226년 이자겸의 난 이후 고려는 심각한 정치적 혼란에 빠졌습니다. 궁궐이 소실되고 기강이 해이해졌으며 금나라의 외부 압박까지 더해져 국가는 불안정한 상태였습니다. 인종왕은 귀족 세력의 대립 속에서 약화된 왕권을 회복하기 위해 노력했지만 혼란은 계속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서경 출신 승려 묘청이 등장하며 새로운 변화의 바람을 일으키게 됩니다. 묘청은 풍수지리설을 근거로 개경의 지덕이 쇠했다고 주장하며 서경 1호의 천도를 강력히 역설했습니다. 그는 서경이 고구려의 옛 도시로서 왕기가 서려 있다며 천도하면 국운이 회복될 것이라고 설득했습니다. 정지상, 백수안 등의 서경파 관료들이 그의 주장에 동참했고 인종왕도 초기에는 묘청의 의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묘청은 서경이 단순히 풍수적으로 좋은 곳일 뿐만 아니라 금나라와의 대립에서 핵심적인 군사 거점이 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서경을 요새화하고 군사훈련을 강화하면 외세에 맞설 수 있다고 주장하며 천도론의 실리적인 근거를 더했습니다. 이러한 주장은 일부 급진 개혁파의 지지를 얻었지만 기존 귀족들의 반발도 커져만 갔습니다. 인종왕은 초기에 묘청의 주장을 받아들였고 서경에 대화궁을 건설하는 등 천도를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귀족들은 묘청의 주장을 미신적이며 현실성이 부족하다며 반대했습니다. 특히 김부식을 중심으로 한 개경 유학파 귀족들은 묘청의 천도 계획이 국가를 위험에 빠뜨릴 것이라며 강하게 비판하며 갈등을 격화시켰습니다. 2135년 묘청은 서경에서 대위국을 선포하고 독자적인 연호인 천계를 사용하며 본격적인 반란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고려를 황제국으로 격상시키고 금나라를 정벌할 것을 주장하며 자주적인 개혁을 추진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주장은 현실적 기반이 부족했고 귀족들과의 갈등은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묘청의 대위국 선포와 자주적 황제국 주장은 금나라의 강한 반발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금나라 사신들이 고려 조정에 항의하며 압박을 가했고 이는 개경 정부로 하여금 묘청의 반란을 진압해야 한다는 명분을 제공했습니다. 외교적 위기 속에서 인종왕은 결국 김부식에게 진압을 명령하게 됩니다. 김부식은 평서원수로 임명되어 서경으로 진군했습니다. 그는 개경에서 체포한 정지상 등을 처형하며 강경한 태도를 보였고 철갑 기마병을 이끌고 서경을 포위했습니다. 묘청의 반란군은 농성을 준비했지만 개경 정부군의 압박은 점점 더 거세졌습니다. 서경성에서 치열한 공방전이 벌어졌습니다. 묘청의 군대는 성벽을 방어하며 저항했지만 김부식의 공격은 거세졌고 성 안에서는 식량 부족과 공포가 번졌습니다. 수많은 민간인이 전쟁의 참화에 휘말렸고 서경은 점차 피로 물들어갔습니다. 1136년 김부식의 군대는 서경을 함락시키고 묘청의 반란을 진압했습니다. 묘청은 패배를 인정하고 체포되었으며 그의 주요 추종자들도 처형되었습니다. 이로써 대위국은 무너졌고 개경 귀족들은 다시 권력을 장악하게 되었습니다. 묘청의 혁명적 시도는 실패로 끝났지만 그의 자주적 정신은 후대에까지 이어졌습니다. 묘청의 난은 실패했지만 고려의 자주적 민족의식을 상징하는 사건으로 평가됩니다. 신채호는 이를 조선 역사상 제1대 사건이라 칭하며 묘청의 정신을 기렸습니다. 반란 실패 후 고려는 보수화되었으나 묘청의 혁신적 사상은 후대에 재조명되며 민족적 개혁 의지의 상징으로 남았습니다.